어, 요 이름을 남자처럼 이제 바꿔보기 전에 어, 제가 이거 광고 보니까 이 이름 형식이 좀 특이해가지고 어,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일반적인 형식이 아니고 이전 시대에 사용되던 형식 중 하나인데, 그러니까 이 가로치는 이름이 뭐라 뭐냐면은 그 여성의 이제 본래 이름, 그러니까 결혼을 하기 전에 부르던 이름이 이제 가로치고 어, 요 이름이고, 그다음에 결혼한 다음에는 요렇게 어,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 이전에 불렀던 아명 같은 거를 요 가로를 친 상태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 이름이 이렇게 그 가로친 형태로 이름이 뭔가 더 추가가 되어 있으면은 어 사실 요거를 안 봐도 결혼한 여성이라는 거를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있죠. 그래갖고 요것도 이제 어 좀 이름을 보고 성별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아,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어 이름을 좀 바꿔볼 건데, 음 일 번 로우 요거 있죠? 요거를 바꿔주게 되면 지금은 어, 이름 때문에 지금 플러스 영 점 일이나 됐잖아요. 어, 요거를 이제 좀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처럼 이제 바꿔볼 건데 요거를 일단은 카피를 해놔서 one row라는 거를 만들어 놓고, 그러면 one row는 어, 이렇게 되고 여기 있는 이름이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어, 얘를 하고 요거는 이제 지워야 되겠지. 자, 얘를 어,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갖고 와서 예측을 하면은 음, 이러한 방식으로 어 그전에는 이제 성별이 플러스 영 점 삼, 그다음 그전에는 성별이 플러스 영 점 이일, 그 다음 얘가 영 점 일팔 정도, 이름이 플러스 영 점 일이나 됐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그 성별이 영 점 사, 영 점 일오, 그 다음에 이름은, 어, 뭐 이제 거의 영향이 없는데 이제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 값을 갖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이름을 좀 남자처럼 바꾸니까, 어, 요 순위가 어, 여, 여기 이제 위에 그 플러스로 만 그러니까 그 생존 확률이 높여주는 그런 팩터에서 어, 생존 확률을 오히려 이제 낮춰주는 팩터로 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Autogluon이 여기 있는 정보를 이제 추출해 가지고 뭔가 이제 모형에 어, 이용을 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 이 예제를 통해 갖고 확인을 할 수가 있죠.